네, 안녕하세요. 우리 해성에어로보틱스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는 든든한 투자 파트너 최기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첫 달, 여러분들 일월도 이제 막바지네요. 올해 첫 달인 만큼 우리 주주님들 성공 투자의 기쁨을 좀 맛보고 계셨으면 좋겠는데, 우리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었다는 역사적인 소식과 함께 시장은 굉장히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데, 이 정작 우리 종목 해성에어로보틱스가 오늘 칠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밀려버리니까 굉장히 또 가슴이 철렁하실 것 같아요. 아니, 어제까지는 그래도 나름 전고점도 기록하고 그래도 떨어졌지만 했는데 갑자기 또 왜 이러냐, 이게 고점에서 물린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 지금 이제 굉장히 또 문자가 많이 오고 있어요. 걱정석이 문자가 굉장히 또 많이 오고 있는데 결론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이 구간은 걱정하실 구간이 아닙니다. 예, 더군다나 여러분들 우리 해성에어로보틱스 전망이 너무나도 좋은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이 하락 여러분들 제가 보기엔 이 뻔하디 뻔한 세력의 시나리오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 다음 주 월요일장과 그리고 내일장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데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왜 절대로 매도로 대응하시면 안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영상 딱 십 분 동안 여러분들께 그 시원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짚어드리는 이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대응 이거 하나만 좀 받아가셔도 이번 주 마무리와 다음 주 시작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과 구독, 저희 채널 구독과 그리고 우리 해성에어로보틱스 영상 좋아요와 그리고 응원 메시지 한 통씩 남겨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면 최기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은 밑에 이렇게 스크롤 내리면 여러분들 일 초도 안 걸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주주님들 지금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또 좋죠. 예, 트럼프가 관세를 협박을 하든 말든 뭐 우리 코스피 지금 오천선을 돌파를 했죠. 요게 바로 여러분들 타코 트레이드의 힘이라는 건데 시장은 이미 영리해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해성에어로보틱스 지금 주가 보시게 되면 상승세 잘 타다가 갭상승 한번 크게 띄우더니 요 며칠 힘없이 밀리니까 아, 다들 멘탈이 또 털리실 겁니다. 아, 최기자 지금 나 고점에서 수익 못 보고 그대로 하락하는 거 아니냐, 요런 문자 주시는 주주님들, 지금은 여러분들 공포에 질려서 이제 매도하실 때가 아니라 이 세력들 있죠. 세력들의 의도를 저희가 역으로 이용하셔서 수익을 좀 보셔야 될 때예요. 제가 우리 오늘 해성에어로보틱스 왜 다시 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여러분들께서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가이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뉴스 혹시 보셨나요? 뉴스를 좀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우리 아이로보틱스, 그러니까 옛 와이오엠인 거죠. 얘, 지금 얘네가 우리 해성 에어로보틱스를 이렇게 뉴스가 뜨고 있는데, 여러분 그 과정에서 우리 소액 주주들과의 갈등이 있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요거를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핵심은 딱 하나인데, 로봇 감속기 연합군이 여러분들 탄생했다는 거죠. 아이로보틱스는 설계를 하고 우리 해성에어로보틱스는 그 설계를 바탕으로 실제로 이 물건을 만드는 파운더리 역할을 맡게 됩니다. 여러분들 무려 삼백십억 원 규모의 양수도 계약이 이미 체결이 됐다라는 거고 오는 삼월 예, 잔금 난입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소액 주주 항소, 여러분들 요거는 그냥 기업이 커지는 과정 속에서 흔히 발생하는 잡음일 뻔, 그러니까 사업의 본질인 아까 말씀드린 이 로봇 감속기 국산화라는 거대한 흐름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대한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왜 이렇게 빠질까요? 세력들은 호재를 띄워놓고 이 개미들이 달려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주가를 그때 의도적으로 눌러서 손절 물량을 여기서 받아냅니다. 어, 뉴스 떴는데 이거 왜 급등 안 하냐 하고 던지는 그 물량을 지금 누가 받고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수급을 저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 아, 난 모르겠고 그냥 이런 이슈로 인해서 좀 이렇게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또 많이 계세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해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실시간 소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이라 하면은 제가 요 구간 여러분들께 분명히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수익을 내겠다고 하시는 분들 꼭 계세요. 여러분들은 일단은 매도하시지 마시고 일단 저와 함께 소통 먼저 하시면서 여러분들 제 의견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하자. 여러분들 그 의견에 맞춰서 제가 대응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시간 소통을 제가 영상에서도 이제 해봤는데 왜 굳이 이렇게 문자로 하냐, 여러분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분명히 이때 여러분들께 일월 구일에 여러분들 이때 저점 매수 하세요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알고 보니까 일월 구일 영상을 이때 일월 이십팔일에 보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하시겠죠. 그럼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당연히 타점 자체가 너무나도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팔천 원에서 이만 천 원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타점이 자-, 다르니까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수익률을 볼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현저히 낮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저점 매수 내가 언제 해야 되는지, 이 내가 매도해서 언제 수익을 내야 되는지 요런 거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네, 반드시 위에 번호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해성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진짜로 수급을 좀 한번 보시면 굉장히 또 흥미롭죠. 예, 여러분들 지난장과 지지난장에서 여러분들과 우리 외국인이 지금 매도하면서 불안감을 또 조성을 했죠. 그런데 오늘 주가가 칠 퍼센트나 이렇게 빠지는데 오히려 외국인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기관과 우리 개인은 공포에 질려서 막 이렇게 팔고 있어요. 뭐 이렇게 하는데 우리 영리한 외국인 세력들 지금 어때요? 지금 이 가격을 바닥이라고 보고 주워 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차트를 봐도 갭상승 이후에 거래량 없이 이렇게 밀리는 모습 여러분들 뭐예요? 요거는 전형적인 개미털기 구간이다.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이 박스권 상단을 뚫려다가 잠시 뒤로 이 물러나서 힘을 모은다는 거죠. 네, 여러분들 여기서 세력의 의도가 좀 중요한데 여기에 속아 넘어가시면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 수익률은 너무나도 낮아진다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이거 아셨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세력들이 어떻게 우리 장에서 이 판을 짜는지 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죠? 이제 그들이 차려놓은 밥상에 여러분들은 숟가락만 얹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 주식하면서 제일 힘드신 게 아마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는 것일 텐데, 오히려 여러분들께서 이 의도를 파악해버리시면 그저 그들이 이렇게 막 수익 보려고 이것저것 계획을 다 해놨을 때 저희는 얘네랑 매집에 따라가기만 하면 되니까 그저 거기에 숟가락만 얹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혼자서는 당연히 어렵죠. 그래서 저 최 기자가 함께 대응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주주님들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 종목, 우리 종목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하시냐에 따라서 누군가는 당연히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비참하게 손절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특히 우리 주주님들 이 평생 피땀 흘려서 모으신 소중한 노후자금인데 여러분들 이러한 변동성에 절대로 흔들리셔서 이러시면 안 되고요. 일하시느라 뭐 이제 주, 이제 손주, 손녀들 돌보시느라 굉장히 또 바쁘셔서 이 차트 볼 시간도 없으신 우리 주주님들 더 큰 돈 여러분들 만지셔서 이 손주들 선물, 선물도 사주시고 당당한 가정이 되셔야죠, 여러분들. 이 주식은 운이 아니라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요거에 따라서 수익률이 정말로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운 아니라는 점 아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제 내일장, 금요일, 이번 주 금요일장과 다음 주 월요일장이 여러분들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장 시작 전부터 세력의 수급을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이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딱 맞는 매매 타이밍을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이 여러분들 추매, 추매 타이밍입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 반절 수익 실현하세요. 요런 구체적인 사인, 시그널 저 최 기자와 함께 대응하시면 무서울 게 하나도 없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 혼자서도 아, 이 구간 매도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아니라 여기서 매도해서 빨리 수익 내야겠다. 요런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대응하셔서 나중에까지 미래까지 여러분들 생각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실 분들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 여기로 해성이라고 그리고 최기자 화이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이 화이팅은 도대체 뭐냐? 화이팅! 제가 왜냐면 여러분들 영상 제작할 때 그리고 여러분들 대가성 사실 따로 바라는 거 없거든요. 대신에 채널 구독, 우리 해성에어로보틱스 영상 좋아요, 그리고 이제 화이팅과 같은 응원 메시지 한 통. 여러분 요게 저에게 굉장히 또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 구독 버튼 한 번씩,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그리고 화이팅, 최기자 화이팅과 같은 응원 메시지 한 통씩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은 더욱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더욱더 열심히 하는 최 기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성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잖아요. 그럼 우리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아, 이분은 내 영상을 보고 수익이 정말 간절한 우리 식구구나 하고서 폰에 저장을 해둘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실시간 대응 요걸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전략 같은 거를. 그리고 여러분들 그 문자로 중요한 이 변곡점마다 가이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세력들 목표가까지 여러분들 요거 다 전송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실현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따로 대가성 바라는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 채널 구독, 우리 해성에어로보틱스 영상 좋아요, 그리고 응원 메시지 한 통까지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도 여러분들 이 주식으로 굉장히 실패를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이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그냥 그저 돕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세력의 의도에 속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 세력들, 세력들을 머리 꼭대기에서 놓으셔서 반드시 최고점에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좀 이제 얘기가 길어졌는데 여러분들 그만큼 절실하고요. 여러분들 이 주식은 혼자 하면 지옥이지만 함께하면 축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주가 조금 빠진다고 여러분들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지 여러분들 요거까지 전략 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공으로 여러분들 해성이라고 최기자 화이팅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여러분 문자 보내시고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수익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수익을 웃으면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실시간 수급 데이터 보러 다시 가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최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